현직 초등학교 선생님님 일교도 감사합니다. 뭐?
김치카레.
근데 나 궁금하다. 초등학교 선생님한테 애들은 뭐라고 할까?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 이거 있잖아요. 저 이거 봤는데요. 이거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? 선생님, 선생님 오늘 뭐 했어요? 어제 뭐 했어요? 밥 드셨어요? 뭐 했어요? 이러나?
선생님, 아기는 어떻게 생기나요?
그건 말이지. 그건 <laughs> 남자와 여자가 있는데 막 황새가 물어와요. <laughs> 애기를 황새가 물어줘요.
황새가 물어다 준다예요.
선생님 꼬리 만져봐도 되나요?
무슨 생각하신 거죠? 황새가 물어다 줘요. 구라치지 마세요, 선생님.
키키키키키키키키윽.
로켓 배송이냐고요? 헐.
요즘은 마트에서 사온다고 한대요.
마트에서 사온다고? 그건 좀 말이 안 되는데?
다리 밑에서 주워오는 거야.
아, 나 우리 엄마 맨날 그랬는데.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고. 좀 울었어요. 희끗 희끗 하면서 그럼 나 다리 밑에서 주워온 자식인 거야. 우리 엄마 아니야? 이랬어.